오늘은 퇴근 전에 가볍게 보강 운동을 하고, 아, 출, 어, 퇴근 전에 가볍게 보강 운동을 하고 뛰어서 그런지 평소보다는 다리가 훨씬 가벼운 느낌이에요. 뭐 그렇다고 무리해서 빨리 뛰진 않을 것 같고요. 무리해서 빨리 뛰진 않을 것 같고요. 적당한 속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목표 거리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어, 확실히 한 며칠 쉬어서 그런지 되게 몸이 가벼워요. 날씨도 달리기 시작하니까 정말 시원해서 좋고요. 이대로 공원 한 바퀴 더 돌고 다른 루트로 해가지고 뛰어보려고요. 또 그 오르막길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면은 번화가 쪽으로 가서 뛸 것 같아요. 삼 킬로미터 지점 돌파. 이제 쭉 가서 공원 벗어나가지고 다른 길로 가볼게요. 여기가 비치는 데가 있고 가로등이 안 비치는 데가 있어서 조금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뛰던 오르막 클리어. 다시 이제 또 부평으로 가는 길 내리막. 하... 언제나 오르막길은 천천히 뛰든 어떻게 뛰든 너무 힘들어요. 호흡 회복하면서 천천히 길 따라 가볼게요. 이번 달도 부지런히 뛰어서 목표 마일리지 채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백오십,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뛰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번 끊어지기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계속 이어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 게으르고 나태한 마음을 빨리 이겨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년 대회를 생각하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 여유롭게 하는 것 같은 느낌? 아, 이렇게 몇 달 만에 나태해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풀코스를 도전해서 괜찮은 성적을 내는 게 목표인데 이게 또 하프랑 풀이랑은 또 완전 다르겠죠? 지금은 육 킬로미터 지점 지났는데 아니요, 아마 첫 풀코스 도전이 내년 봄이 될지 가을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정말 춥고 빙판길이지 않는 이상 한번 꾸준히 훈련하는 영상 올리고 그 외에 제가 보강으로 하는 운동이나 뭐 스트레칭이나 뭐 이런 것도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근데 사실 성적이 나와야 <laughs> 사람들이 조금 더 인정해주지 싶어서 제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나름대로의 가설을 세워서 그렇게 동작해보는 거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컨텐츠로 재밌는 걸 하나 떠올려 봤는데 혹시나 전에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또 노래하는 게 취미거든요. 그래서 이 달리면서 노래하는 영상의 컨셉으로 편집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아마 어느샌가 사전에 이야기 없이 또 특이한 영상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꽤나 뛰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근데 이번 팔월인가? 칠월 완전 말부터 제가 시작했는데 아, 생각보다 얼마 안 됐더라고요. 한 지금 삼백오십 간당간당 하려나? 삼백오십 킬로미터? 근데 그걸 보니까 풀코스 준비하는 사람치고는 훈련량이 달리는 마일리지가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내가 너무 풀코스를 우습게 생각했구나 싶어가지고 하여튼 이번 달은 진짜 무조건 백오십 킬로미터는 넘겨보는 걸로 최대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시는 분들 중에 첫 풀코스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같이 소통하고 공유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시행착오를 함께 하는 거죠. 칠 킬로미터 좀 넘었고요. 크게 돌아서 다시 동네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좀만 뛰어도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입을 안 적시면은 호흡이 정말 힘들었는데 그런 부분도 되게 많이 개선이 됐고요. 아, 나중에 장거리, 장거리, 정말 장거리 달릴 때 그때는 어떻게 보급하는 연습을 해봐야 되나 좀 싶긴 하네요. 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뛴다고 생각하면 한 십 킬로미터마다 먹어보는 연습이라든지 좀 시뮬레이션을 해놓으면 막상 정말 대회에 나가서 마라톤을 뛸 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남은 거리도 안전하게, 아, 또 오르막이라 조금 편안해지는 구간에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팔 킬로미터 넘었고요. 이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하, 좀 내리막 쪽이라 여유롭게 뛰고 공원 주변으로 해서 한 바퀴 돌고 그러고 돌아오면 딱 거리 될 것 같거든요. 오, 확실히 내리막 오니까 숨 좀 트이네요. 뭔가 별로 월요일 같지 않은 느낌이랄까요? 평소보다는 조금 더 여유로운 일과를 보내서 그런가 일도 평소보다 덜 바빴던 것 같고요. 아, 이러면 한 주가 길던데 그래도 즐거운 생각하면서 보내보려고 노력해야겠어요. 사실 월요일이라고 더 힘들거나 전 그러진 않았는데 일요일날 결혼식에 다녀와서 그런가 오랜만에 축가를 부르게 돼서 긴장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오랜만에 하게 돼서. 그래서 뭔가 더 피곤했나 싶기도 하고요.
여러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려고 하니까 뭐 몸이 팔이 저릿저릿 너무 떨어가지고 그런지 팔이 막 저려가지고 아주 혼났네요. 그래도 어, 친구랑 이제 그 친구의 와이프 신부가 그래도 좋게 들어주고 계속 미소를 지어줘서 아주 기-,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구 킬로미터 지점 지금 달리고 있고요. 이제 쭉 직진하는 곳 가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집으로 복귀하면 딱 십 킬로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기운이 나네요. 저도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보다는 늦게 퇴근해서 이렇게 움직이지만 배달해주시는 기사님들 늦은 저녁 새벽 할 것 없이 움직이시는 거 보면은 감사한 마음도 들고, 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래도 건강한, 나름 건강한 몸 가지고 운동하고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복이죠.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려고 되게 더 노력해야겠어요. 나이가 먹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다 어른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알아야 되는 것도 되게 많이 늘고 또 모르면 내가 되게 바보같이 느껴질 때도 많고요. 오늘도 무사히 십 킬로미터 달리기 성공했고요. 이제 호흡 돌리면서 천천히 집으로 걸어갈 예정입니다. 여기서는 뭐 한 삼 분? 삼 분이면 집에 도착하니까요. 그래도 생각보다 날씨가 나올 때는 추운 것 같았는데 되게 푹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늘이 평소보다 덜 추운 건가? 오늘도 부상 없이 잘 마무리했고 이제 들어가서 씻고 쉴 준비해야겠어요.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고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